허리단을 다려 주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지퍼를 부착을 해야 되니까 이 라인 두 개의 허리단 라인이 딱 동일해야 되죠. 요 선이 동일하고 끝선이 동일하게 가야 끝맞춰져야 되겠죠. 그거를 사이즈를 잘 재어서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제 지퍼를 부착하겠습니다. 지퍼는 콘솔 지퍼 노루발 쓰셔도 되고 일반으로 하셔가지고 외발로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본인이 주로 하시는 걸로 해서 작업하시면 되시겠습니다. 꺾이는 선 확인해 놓으시고요. 한쪽부터 약간 원래의 완성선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내리고 원래의 완성선에서 오 밀리미터 정도 안으로 넣어서 비스듬하게 한다. 이제 그런 거는 잘 하시죠. 그 다음 꺾었을 때 그 표시한 부분에 지퍼를 놓으시고요. 비스듬하게 하셔서 딱 지퍼 지점에서 조금만 조금만 더 내려가십니다. 많이 가지 마시고요. 지퍼를 올려서 그 지점 표시하십니다. 뒤집어서 표시한 지점에 지퍼 놓으시고 요 지점, 요 지점이 만날 수 있도록 가름을 하십시오. 요 부분, 요 부분 표시를 해 주셔도 좋습니다. 여기까지 왔다 안으로 살짝 들어와서 접어서 끝나는 부위가 원래 완성선보다 짧게 들어가야 되겠죠. 그래서 올려서 위치를 확인하십니다. 짧은 구간이지만 그래도 맞나 안 맞나, 두 개의 위치가 맞나 안 맞나 확인하시고, 어, 요렇게 하면 되겠다 싶으시면 이제 지퍼 부착을 확실히 해주십니다. 아직 요 꺾이는 건 처리 안 했습니다. 높이가 일정한지, 그리고 요게 어, 마감선이 일정한지 확인해 주십니다. 보통의 치마는 지퍼가 허리단까지 안 올라가 있고, 어, 허리단의 밑에까지만 지퍼가 있죠. 그 다음 허리단 별도로 해서 잠금장치를 이 허리단에 따로 놔줍니다. 근데 우리는 허리단까지 이렇게 지퍼를 올려줬습니다. 뭐 이렇게 하는 법도 있고 저렇게 하는 법도 있다, 뭐 그런 거죠. 뭐 똑같은 거 맨날 할 것 같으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런 것도 있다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자, 바이어스 단을 해놓은 허리단의 안쪽과 안감 치마 부분의 겉, 얘도 겉이고 얘도 겉입니다. 그 겉부분에 여기 일 센티미터 시접, 안감의 허리 일 센티미터 시접 부위를 끝까지 가겠습니다. 안감은 조금 울어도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끝선만 맞춰 주신다 생각하시고 연결을 다 했습니다. 이제 허리에 여기 접는 선 부분이 있었죠. 이 부분 표시 표시 해주셔서 이제 지퍼 다는 부분 여기 지퍼를 내려놓고 하셔야 좀 수월하실 겁니다. 허리에 꺾인 선 부분, 이 부분을 꺾어서 놓으시고 넛지 표시가 있었습니다. 그 표시까지, 지퍼 시작 지점 표시까지 얘를 놓고 지퍼 부착한 지점까지 가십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 안 뒤집습니다. 저는 여러분 보여준다고 뒤집습니다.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지퍼 올릴 때 이 안감이 닿지 않게 되겠죠. 넙치 잘 찾으셔서 지퍼 시작점에 딱 놓으시고 한 발 체크해 주시고요. 꺾인 지점까지 딱 놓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지퍼 부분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고무줄을 넣어야 되겠죠. 고무줄을 이때 부착해 주십니다. 어디에 부착하시냐면은 본인이 여기 허리 전체를 안 돌리고 요만큼만 하시겠다 하면 나중에 뒤집어서 하시면 되고, 전체를 다 고무줄을 하겠다 하시면 얘가 뒤집혀서 이렇게 들어가겠죠.
그래서 이렇게 서로 맞대이게 놓으십니다. 맞닿게 놓으셔서 시접 부위에 고무줄을 부착해 주시면 통으로 꼬이지 않게, 자, 이렇게 해서 안감을 뒤집어 보겠습니다. 요 고무줄은 요 안에 들어가 있고, 그죠? 고무줄이 빨간 고무줄인데 여기 안감이 있어서 가려지죠? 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서도 여기 안에 고무줄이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요 부분 살짝 띄워져 있어서 지퍼 올리는데 문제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지퍼 올려서 겉으로 뒤집어서 허리 마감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